그 시절이 있었는데 조경태 후보님이 당대표가 되시면 야당 대표, 아니, 여당 대표하고도 이해가 되고 대통령과도 이야기할 수 있다.
예.
이제 이런 걸 강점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근데 지금 나오는 이제 여론조사, 언론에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 내용을 보면 사실 조경태 의원님이 일 등은 아니셔가지고 일 등이에요?
일 등이죠. 예.
저희 김문수 후보가 일 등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이,
아, 일반 여론조사를 하면 국민의힘 지지층에 국한시키지 않고, 예, 일반 여-, 여론조사를 하면은 조경태 의원께서 일 등으로 나오십니다.
네. 당심이 팔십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근데 그걸, 그걸, 그걸 이렇게, 이, 이게 방송이 뉴스 엔진입니까?
<laughs>
네, 엔진입니다.
그, 여기서 그 분석력이 그리 떨어지가 되겠어요?
정답은 없다. 아, 그럼 좀 알려주십시오. 예, 예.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잘 홍보하세요.
잘 한번 들어볼게요. 예.
그, 보통 여론조사가 이번에 최근에 갤럽 조사가 보면 한 천 개 정도 가지고 했잖아요.
네.
그 중에서 국민의힘이라는 소속된 사람이 스무 명밖에 안 했어요.
아, 스무 병밖에 안 했어요.
그럼요. 이거 나왔잖아요.
예. 예.
표본에 그밖에 안 나왔다니까.
네.
그 기사를 바로 읽으셔야지. 그래가지고 스무 명 가지고는 자기들도 대표성이 없다고 인정했어요.
네.
그, 그리고 천 명을 가지고 여론조사인 거 이거는 신뢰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실, 이게 표본이 천 개는 넘어야 되니까.
천 개가 넘으니까.
예.
스무 개 가지고 표본 스무 개 가지고 이게 신뢰, 신뢰도를 갖다가 측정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래서 천 개의 샘플을 가지고 했던데 제가 일 등이라니, 국민 여론이 일 등이라니 그 말입니다.
예.
그리고 스무 개를 가지고 국민의힘 지지자 스무 명 가지고 하니까 내가 뭐 순위가 밀리더라.
네.
뭐 그렇게 주장은 할 수 있지만 신뢰도는 확보될 수 없다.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드린 거는, 음, 이런 이야기를 제가 주장한 건 뭐냐면은 우리 당의 당원이 백 명이라고 했을 때 강성 극우화된 세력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전체 백으로 봤을 때.
예, 예.
예.
과거에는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이 늘었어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런데 이제 합리적 정통 보수, 옛날에 그 한동훈 대표를 지지했던 분들, 이런 분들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네. 네.
이분들이 한 나는 한 오십 퍼센트 좀 된다고 보거든요.
오십 퍼센트.
합리적 보수.
예.
그래서 합리적 보수가 강성 극우화되어 있는 그, 이, 이 사람은 보수도 아니에요. 이분들은 어쨌든 엄밀히 따지면. 이분들보다도 좀 더 많다.
네.
숫자적으로. 한 오 대 삼 정도.
숫자로 많다. 네.
이십 퍼센트는 잘 모르겠어요. 이십 퍼센트는.
네.
그러니까 오 대 삼 비율은 된다.
네.
했을 때 이 합리적 보수 오십 퍼센트가 투표장에 나오면은 제가 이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안철수 후보는요?
안철수 후보는 이제 후보 단일화를 저는 하자고 지금 하잖아요.
네.
근데 응답이 지금 없으시거든요.
네.
사실은 후보 단일화 하게 되면은 제가 지난번에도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했지만, 어, 결선 투표 없이 우리가 과반을 넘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일 차로 끝난다는 말씀이신 거고.
예, 예. 근데 만약에 그게 후보 단일화가 안 되면은 아마 결선 투표까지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후보 단일화가 안 되면 결선 투표. 그러면 네 명이 공통으로 나왔을 때 그 찬, 그 반탄 진영에서 김문수 후보나 장동혁 후보가 일 위를 해서 오십 퍼센트를 넘겨서 끝날 가능성은 별로 없다 보시는 없으니까 그러면 일 차에서 단일화를 해서 올라가시든지 그렇지 않으면 아까 말씀 후보 단일화를 하시겠다 이런 말씀이신데 이 단일화 제가 뭐 정치 잘 모르긴 합니다만 단일화를 하려면 후보와 후보끼리 어느 정도 공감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없죠, 없죠. 예. 예. 그래서
아니면 역할 분담이든지.
그래서 아니 그래서 최근에 한동훈 대표께서도 이걸 좀 연대를 좀 해서 희생을 좀 하자라고 주장했잖아요.
예.
그 저는 바로 또 반응을 했고 단일화에 대해서 해야 된다.
네. 네. 예.
근데, 근데 이걸 굳이 이제 한동훈, 아, 안철수 의원을 후보를 또 자극하면 안 된다 그런 생각합니다. 예, 왜냐면 본인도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제 셈법이 있을 텐데, 예, 예.
자극하면 안 된다. 아, 그렇죠. 앞으로 이제 노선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저는 어, 어쨌든 많은 당원들께서는 후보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고, 그 저는 어, 또 오늘 이 자리에서도 얘기하고 그 앞에서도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네.
후보 단일화를 합시다.
예.
어디까지 얘기했는가 하면 절차나 룰까지도 다 정해라.
네. 아, 마음대로 해라.
정하십시오. 그럼요.
예.
다 정하고 우리는 어쨌든 반드시 후보 단일화 해야 된다.
네.
이 정도 파격적인 제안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 그 안철수 후보는 그냥 혼자 해도 일 등 할 수 있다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더더욱 단일화하면 더 일 등 하지요.
아, 그 일 등 할 수 있으면 단일화 하시면 좋지 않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 그러면 결선 투표 안 가고 일 등 하면 제일 좋잖아요.
예.
예, 우리 저 지지자들 애를, 애를 태우지 말고.
그러면 조 의원님 입장에선 한동훈 전 대표가 조경태 후보로 밀어줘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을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식적인 후보들이 연대해야 된다. 조금 서운하지 않으십니까?
아니요, 그렇게 얘기하실 수는 없죠. 한 대표
어.
아니, 그, 저, 저, 자꾸만 저하고 한 대표님하고 관계를 자꾸 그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데,
입장에서는. 예. <laughs>
아유, 제가 갈라치기 할 수 있는 여력은 없습니다.
예, 그, 그 한동훈 대표 전 대표님의 말씀은 극히 상식적이면서도 또 정제된 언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그분의 말씀을 조금 더 우리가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 여기서 지난번에 어쨌든 안철수 후보도 본인 스스로가, 음, 혁신 후보가 어, 잘 돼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셨기 때문에. 예.
그렇다면 그걸 말로서도 뭐 중요하지만 그걸 함께하는, 함께하는 모습으로서, 어, 우리 당이 좀 변화를 바라는 당원들과 국민들을 조금 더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네. 행동으로. 어. 의원님, 예.
저는 이 단일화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지금 이 개혁 후보들 두 분이 안철수 후보와 조경태 의원님의 단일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그 왜 나오냐면은 그 걱정이 일 차 투표에서 개혁 후보가 한 명도 못 올라가면은 어떡하냐.
어. 네. 네. 네.
이 걱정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조금 아까 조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래도 지금 아직 합리적 보수를 지지하는 지지 그 층이 절반 넘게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 차 투표에서 그 장동혁, 김문수 두 사람이 올라가는 일은 그거는 어렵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결선 투표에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안철수 후보가 계속 단일화를 아, 거부하시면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결선 투표. 그렇죠.
그거는 강제할 수 없는
그거는 강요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우리 저 그 유권자분들이 굉장히 현명하시거든요.
겁니다. 예.
그 사표 방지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될 사람, 될 사람 밀어주자.
네. 되는 쪽으로. 네.
그리고 어, 잘, 어, 이 난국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
네.
그리고 이제 이 반탄파들한테 기가 눌리지 않을 사람, 단호한 사람, 예, 정직한 사람, 어, 휘둘리지 않는 사람, 예, 이런 사람을 찍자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막판에 집단지성이 저는 작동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휘둘리지 않는 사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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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집단지성이 작동할 것이다. 예.
예.
그 조 의원님 그 접촉을 공식적으로만 하시나요? 단일화 뭐 이런 얘기를 하실 때 물밑 접촉을 보통 하지 않습니까?
음, 그거는 이제 상대방에서 이제 우리가 손뼉도 딱 쳐야지, 마주쳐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 상대방이 응답이 어느 정도 있을 때 물밑이 가능하지.
예. 움직이는 거지.
네.
네.
근데 지금 응답이 전혀 없으시거든, 저쪽에서.
아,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기 그 조경태 의원님은 처음부터 개혁 후보가 단일화돼야 된다는 걸 얘기하셨고, 그리고 룰과 절차, 마음 어, 뭐든지 받아들이겠다고 했다는 이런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히셨기 때문에 이거 그 국민의힘당의 이제 그 유권자들이 다 그것을 알고 그 결선 투표에서 그 표를 행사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래서 네. 네. 예. 알겠습니다.